늘 당신을 먼저 생각하는 기업. 진정한 친구 같은 바이오 회사. 아미코젠은 늘 꿈을 꿨습니다. 미래 인류의 행복을 위해, 깨끗한 지구 환경을 위해, 세상을 위한 끊임없는 도전. 이제 아미코젠의 바이오 효소가 세상을 바꾸는 눈부신 혁명을 시작합니다. 2000년 5월, 아미코젠은 혁신적 신기술 개발을 통하여 인류에 공헌하는 기업 운영 철학을 바탕으로 탄생했습니다. 이후 세계 최초로 세파계 항생제 합성을 위한 특수효소 CA를 개발 완료함으로써 그 능력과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2006년 아미코젠은 다국적 제약사의 특수효소 기술을 이전하는 등 국내를 넘어 해외 진출에도 박차를 가했습니다. 그러한 노력 끝에 GMP 지정, 벤처기업 대상 대통령상을 받는 등 눈부신 발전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끊임없는 도전으로 2013년에는 독자적이고 독보적인 유전자 진화 기술 및 특수효소 원천 기술로 한국거래소 기술평가 A등급을 획득하며 오직 기술력만으로 당당히 코스닥에 상장하였습니다. 아미코젠은 초기능성을 갖는 바이오 촉매 및 단백질을 개발해왔습니다. 또한 iDNA 에볼루션의 독점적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고부가가치 제약용 특수효소를 중심으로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산업용 특수효소 및 효소 기반의 기능성 바이오 신소재를 탄생시켰습니다. 이 기술은 효소를 인위적으로 돌연변이를 유발시키는 돌연변이 유발 기술과 돌연변이 재조합 기술, 그리고 목적 효소 특징 맞춤형 screening 기술을 거쳐 이중 생산성이 높은 효소를 선별해 활용하는 것입니다.
아미코젠이 개발한 제약용 특수효소는 환경오염이 거의 없고 400회 이상 재사용할 수 있는 생물촉매입니다. 기존 화학합성은 엄청난 에너지를 필요로 하며 폐수 및 대기오염과 같은 심각한 환경 문제를 야기합니다. 기존 화학합성을 아미코젠의 특수효소로 대체할 경우 에너지 비용, 원자재 비용, 분리정제 비용, 폐수처리 비용을 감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화학효소의 합성 과정 시 발생하는 폐기물이나 이산화탄소로 인한 환경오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최근 국제환경 규제 또한 강화되면서 아미코젠이 갖고 있는 기술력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것입니다. 아미코젠은 특수효소 사업 분야를 바탕으로 바이오 신소재 사업, 그리고 면역 사업으로까지 사업 영역을 다각화하였습니다. 특수효소 사업 분야의 경우 API 및 의약 중간체 합성을 위한 제약용 효소, 환경용 효소, 식품용 효소 등 기타 사업의 기초가 되는 효소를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건강한 인류와 환경을 위한 아미코젠만의 차별화된 노력입니다. 특수효소를 응용한 바이오 신소재 사업은 다양한 소재 사업과 완제품 사업으로 많은 제품에 사용되고 있으며 자회사 스킨메드 및 국내외 유통회사와의 전략적 협력을 통해 health and beauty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수효소는 면역 사업으로까지 확대되어 이용되면서 바이오 제약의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CA 효소 개발 이후 CX를 개발한 아미코젠은 기존의 화학합성법 대비 품질 향상, 생산 수율의 증가, 폐기물 에너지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춤으로써 중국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였습니다. 2015년 9월 친환경 그린 API의 진출을 위해 아미코젠 생물의약회사를 자회사로 편입하였고, 이런 아미코젠의 끊임없는 노력은 중국, 일본, 미국, 이탈리아 등 아시아를 넘어 세계 시장 진출로까지 이어져 건강한 지구, 행복한 인류를 만들어내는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미션은 지구 환경과 인류 건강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2013년 코스닥에 상장한 이후로 저희의 핵심 기술인 효소공학 기술과 미생물 기술을 더욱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아미코젠은 2020년까지 세계적인 바이오 집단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미코젠은 인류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늘 꿈꾸며 진정한 친구와 같은 바이오 회사로 여러분 곁에 남을 것을 약속드립니다.